오늘의 1분느바소식 go go! 샤킬 오닐은 르브론 제임스가 오래 뛸 수 있는 건 현재 리그가 너무 소프트해졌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지금 뛰는 많은 선수들이 과거에는 경쟁조차 하지 못한다고 덧붙였네요. 자 모란트가 결국 총 쏘는 제스처로 인해 $75,000 벌금을 부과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모란트는 자신을 악당 취급하는 것에 대해 신경 쓰지 않는다고 말했네요. 루카 돈치치의 연속 3점슛 기록이 114경기에서 중단되었습니다. 어제 골스전 6개를 시도했지만 모두 놓치고 말았네요. 스펜서 딘위디는 니콜라 요키치가 아마도 역사상 최고의 단일 시즌을 만들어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브래들리 빌은 피닉스가 여전히 반등할 가능성이 있다고 믿고 있네요. 쿠퍼 플래그가 올해의 남자 대학 농구 선수에 선정되었습니다. 이는 신입생으로 선정된 역대 네 번째 사례라고 하네요. 브랜든 잉그램은 다음 주 모든 훈련을 소화할 것으로 보이지만 이번 시즌은 복귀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크리스 폴은 다음 시즌에도 현역을 뛰길 원하지만 가족들과 이야기를 나눌 것이라고 하네요. 닥 리버스 감독이 역대 최다승 7위에 올랐습니다. 오지 아누노비는 자신이 defensive first team에 선정되어야 하며 DPOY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네요. BJ 암스트롱은 리그의 탱킹팀이 너무 많아 오클라호마의 프랜차이즈 최다승 기록이 인상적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단테 디빈첸조가 2025 유로바스켓 이탈리아 대표팀 참가를 원하네요. 다리오 사리치가 25-26 시즌 5.4 million 달러 플레이 옵션을 행사했습니다. 무릎 부상으로 1개월 결장 중인 그레이디 딕이 결국 시즌 아웃을 선언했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1분느바소식 끝!